안녕하세요. 저는 탄소 순환에 대해 발표하려고 합니다. 탄소 순환은 지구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가 지권, 대기권, 수권, 생물군 사이를 이동하며 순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최근 10년간 탄소 수지 불균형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은 화석연료의 연소와 시멘트 생산 등으로 3조 4,700억 이산화탄소톤, 자연환경으로 5,500억 이산화탄소톤이 배출됩니다. 하지만 이산화탄소의 흡수는 식물 광합성과 해양 흡수로 96%가 소멸합니다. 96%가 소멸한다니 좋은 것 같지만 나머지 4%의 이산화탄소가 남게 되면서 탄소 수지 불균형이 발생합니다. 탄소 수지 불균형은 지구 온난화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에너지 절약, 대중교통 이용, 친환경적인 생활 습관 등으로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한 나머지 4%의 이산화탄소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흡수하는 방안도 모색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께 노력하여 지구 환경을 지키는 책임을 다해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줘서 감사합니다.